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show who we ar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밝고 청량하지 않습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베리베리 대표로 동헌 씨가, 리더 동헌 씨가 인사를 좀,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거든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의 리더 동헌입니다. 우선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자님들께서 참석하여 저희 베리베리 두 번째 미니 앨범 Veriable의 쇼케이스 현장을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봄날에 어울릴 만한 곡으로 저희 7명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거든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컴백 소감을 민찬 씨가 좀 해주시죠.
네, 민찬입니다. 우선 처음 저희가 보여드렸을 때보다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사실 지금 많이 긴장도 하고 떨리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저희 이름으로 된 앨범을 이렇게 또 다시 내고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 이번 활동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데뷔 100일이라서 팬분들과 함께 라이브를 통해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고요. 또 존경하는 빅스 선배님, 엑소 선배님, 태민 선배님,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안무를 커버하면서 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저희의 새 앨범 준비를 위해서 개인적인 노력은 물론 함께 다양한 얘기를 나누고 저희 베리베리만의 색깔은 또 어떤 게 있을지 더 생각해보고 많은 시간 같이 멤버들이랑 얘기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미니 앨범 2집 Variable은 변화할 수 있는의 의미를 가진 veriable과 저희 팀 이름인 베리베리를 합친 합성어입니다. 앞으로 저희 팬 여러분들과 더 많은 대중 여러분들에게 변화무쌍한 저희 베리베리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담은 앨범입니다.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딱 잘라서 말해라는 곡은 다채로운 구성과 그리고 catchy한 후렴구가 귀를 사로잡는 new jack swing 장르의 곡인데요. 힘있는 비트와 감각적인 신스 사운드가 곡을 이끌어 나가면서 단호하지만 달콤한 고백에 대한 가사가 잘 어우러지는 곡입니다. 딱 잘라서 말해를 듣고 저희를 좋아한다고 딱 잘라서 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트랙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죠.
널 저장 내 맘 안에 넘어와 너로 가득 채워두는 애 널 갖다 맞장 나는 그만 everyday 웃지는 마 두근거리니까 넘어와
네, 민찬입니다. 이번 앨범은 총 6곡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타이틀곡인 딱 잘라서 말해를 비롯해서 지금 이 듣고 계시는 두 번째 트랙 Love Line은 밝고 재기발랄한 저희 베리베리만의 에너지가 담긴 힙합 R&B 곡인데요. 중독적인 멜로디 라인과 그리고 아주 신나는 피아노 리듬이 인상적인 곡입니다.
내게 시간을 줘.
눈 감은 그 순간마저도
네, 이 곡은 나 집에 가지 않을래 라는 곡인데요. 90년대 신스팝 장르를 저희 베리베리만의 트렌디한 감성으로 재해석한 곡이고요. 저희 팬인 베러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고 싶은 저희 베리베리의 마음을 가득 담은 곡입니다.
5, 6, 7, 8, 9 and 10. Yes, tonight. 지나가는 시간들 뭘 할지 말해봐.
네, 그리고 네 번째 트랙 Get Ready는 저희의 이제 아주 신나는 펑크곡인데요.
기현 씨?
네, 열심히 하면 꿈을 언젠간 이룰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이 곡의 가사를 저희가 작업실에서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또 저희끼리 영감을 받아서 가사로 이렇게 직접 쓰게 된 아주 의미 있고 애정이 가는 곡입니다.
We can work it out, work it out now. 빛나를 새겨줘, 새겨줘 mine. 내 안에 들어와 어둡고 깜깜한 앞길을 빛내줘. You are my star.
네, 마지막 트랙 밝혀줘는 트로피컬 하우스 스타일의 밝은 팝 댄스 곡인데요. 청량한 보이스와 저희 가사가 어우러져서 저희 베리베리만의 색깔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제목 그대로 여러분을 밝힐 수 있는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네, 기현입니다. 네, 저희는 저희의 색깔을 잃지 않되 좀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악이나 안무적인 부분에 많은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비주얼적인 부분이나 의상, 뮤직비디오 같은 그러한 곳에서도 저희의 이 색깔이 변하지 않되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신경을 썼습니다.
네.
공백 기간 동안 저희가 앨범을 준비하면서 벅찼다기보다는 또 저희가 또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또 새로운 컨텐츠를 창조하고 또 새로운 뮤직비디오와 또 대중들에게 저희의 색다른 모습으로 다가간다는 기대감 때문에 부담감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하지만 그 부담감이 저희를 더 열심히 하게 만들어줬던 것 같습니다. 불러줘 때보다는 아무래도 가사적인 부분에서 저희의 성장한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였어요. 저희가 불러줘 때는 아무래도 불러달라고 이렇게 애원하고 좀 어린 소년의 느낌이 있었다면 저희 이번 딱 잘라서 말해서 조금 더 직설적이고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걸 통해서 좀 더 성숙한 남자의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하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강민이를 생각하는 것은 강민이가 정말 형들 말을 잘 따라와주고 그리고 또 형들이 하는 말은 그냥 다 좋다 좋다고 해줘요. 그래서 저희도 강민이가 뭘 하든 사실 처음에 연습생 때부터 강민이 정말 다들 귀여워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직 그 마음이 아직도 이 한켠에 자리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막 무의식적으로도 막 미소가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사실 나이 차이가 조금 나다 보니까 다가가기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형들이 저를 너무 귀여워해주고 항상 먼저 다가와 주더라고요. 그래서 더 친해지기 편했던 것 같고 더 많이 가까워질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Old school 그리고 New Jack Swing을 통해서 저희 베리베리가 보여줄 수 있는 청량함과 자유로움을 꼭 보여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불러줘 때도 그리고 딱 잘라서 말해도 그렇듯이 뭔가 좀 더 자유롭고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갖고 있는지 우리 리더 동헌 씨가 좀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네, 우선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기자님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앞으로 저희 VERIVERY 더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노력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VERIVERY 하면 정말 열심히 하는 그룹이다라고 각인될 정도로 저희 정말 이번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계시는 우리 기자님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정말 오늘 이후로 베리베리를 더욱더 기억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활동 열심히 해주시고요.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베리베리 끝인사, 단체 인사 해주시죠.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